이런 혈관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게 또 동맥경화나 혈관 질환인데 찌꺼기 같은 게 이제 차가지고 기름때가 끼고 하면 혈관이 막히겠죠. 그런데 그런 일이 시작되기 전에 처음 시작점에 문제를 일으키는 것 중에 하나가 호모시스테인입니다.
아, 그 전에.
네, 이런 가루가 저희가 호모시스테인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예. 아, 예.
우리가
꽤 덩어리가 이제 있는데요.
네네.
예.
메티오닌이란 단백질을 먹고 잘 대사가 됐을 경우에 이런 것들이 생기지 않겠죠. 그런데 여러 가지 원인 때문에 불완전한 대사 물질인 호모시스테인이 발생하게 되면 혈중을 많이 돌아다닐 거예요.
네네.
이런 것들이 혈중을 그냥 돌아다니지 않고 이 건강한 혈관에 문제를 일으킨다는 거예요. 어떻게 문제를 일으키느냐? 혈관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상당히, 예.
붙었어요.
네. 호모시스테인이 내 몸은 못 느끼지만 혈관에 있는 많은 세포, 혈관벽에 이렇게 강력하게 자극을 줘서 손상을 일으키고 상처를 낸다는 겁니다.
네네.
네.
이건 지금 거의 박힌 것 같은 모양새인데.
네, 호모시스테인이란 이 독성 물질이 혈관 안에 내피세포라는 게 존재하거든요.
네.
이게 내피세포가 건강해야지 탄력도 있고 찌꺼기들이 붙지 않도록 하는데 내피세포를 자극해서 기능을 떨어뜨려요. 그래서 내피세포를 계속 상체기를 내는 거죠.
문제가 있네.
네.
그러니까 이제 부엌에서 뭐 이렇게 그릇 같은 거 깨면 큰 조각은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도 집는데 뜻하지 않게 이렇게 다니다 보면 이렇게 발에 이렇게 베고 그러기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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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맞아요.
하잖아요.
맞아요.
그런 식이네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작은.
네, 그래서 상처가 나면 피부가 건강하다가 작은 나도 모르는 상처가 염증을 일으키고 곪게 되고 큰 상처를 유발하는 거랑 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많이 상처를 내고 그러나 봐요.
네. 그럼 일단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이렇게 해서 이게 한 번만 그러겠습니까?
그렇죠.
또 이따가 또 이렇게 해서
아유, 아유.
이런 식으로.
내가 왜 이렇게 아프지? 내가 왜 이렇게 아프지? <laughs> 누나 그만하세요.
네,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상처가 난다면 사실 이 부위 각각의 부위가 다 지금 계속 문제가 일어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래서 이제 상처가 나게 되면 우리 몸은 상처를 치유하려는 반응이 생겨요.
네.
그게 염증 반응이거든요. 그래서 혈관에도 이런 상처가 생기고 자극이 되면 염증이 생깁니다.
네.
염증이 생기게 되면 염증을 치유하기 위한 여러 가지 성분들이 모이게 되고 그런 것들 중에서 콜레스테롤 같은 것들이 염증에 같이 동반되게 되면 죽종이란 게 생겨요. 죽종이란 게 기름기, 플락이라고도 하는데 기름기가 혈관에 과도하게 쌓이는 거예요.
죽종.
이 찌꺼기들이 차면 혈액 순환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찌꺼기들이 잘 쌓였으면 상관이 없는데 깨지고 부셔지면 찌꺼기들이 혈관을 흘러도 돌아다니게 돼요. 그러다 보면 작은 혈관을 막게 되고 뇌경색이나 뇌 심장 질환 같은 게 생길 수 있는 아주 시작점에 중요한 근본적인 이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심장혈관을 가진 사람의 30%에서 호모시스테인이 높고 뇌혈관 질환을 가진 사람 중에서 한 40% 이상이 호모시스테인을 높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원인을 처음부터 몰랐지만 나중에 봤더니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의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호모시스테인일 수도 있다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